자, 4의 2번도 달려가겠습니다. 이거 전부 수투에서 한 거야. 한 거니까 빨리 끝낼게요. 자, F1이 3이라고 하자고. 얘는 2번 문제 얘기고. 자, 그러면 F1이 3이라고 해주고 나서 그러면 얘는 얘 대입하니까 H0 대입하니까 0분의 0이네. 그러면 우리 로피탈을 이용하죠. 이 로피탈. 그래서 limit H가 모양 맞추기 안 합니다. 로피탈 1 모양 맞추기는 수완에서 했기 때문에 얘는 미분해주면 prime. 그래서 f prime 1 플러스 2h의 속미분 h가 변수야. 곱하기 2 빼기 f의 1 플러스 h 제곱의 prime 해주고 속미분 해주세요. 곱하기 2h 해주면 되네. 그러면 이제 h 값 0 대입해 주세요. 그러면 여기는 f prime 1이네. 그러면 2 f prime 1이 되고 빼기 0 대입하면 요거 몽땅 다 0이 돼버리죠. H가 0이니까 끝. 그러면 이제 값 대입하면 되겠다. 2 곱하기 3은 6. 빙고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x가 1로 간대. 그러면 대입하니까 분모 0이고 분자도 0, 0분의 0이니까 우리는 로피탈 할아버지를 불러서 풀어주겠습니다. 분모 미분하면 2, 그 다음에 분자는 여러분 요거는 숫자야, 숫자. 그러니까 요것만 <laughs> 해주면 되지. 그래서 2, 요것도 숫자라고 요것도 숫자. 그러니까 뭐 2F1 이렇게 해주면 완전히 통달한 애지, 통달. <laughs> 그러니까 요거 숫자입니다. 숫자. 빼기. 그 다음에 얘 미분해 줄게요. 얘 미분해주면 f prime x 제곱에다가 속미분해 주세요. 곱하기 2x 이렇게. 자, 그리고 우리는 x 값 1을 대입해 주면 앞에서는 2 f1이 되고 빼기 또 x 값 1을 대입해 주면 2 f prime 2. 그래서 요거 값은 우리 2라고 주어졌네. 그러면 4 빼기 요거는 3, 1이니까 2, 3은 6 해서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습니다. 넘어갈게요.